안녕하세요. 네, 박차고 기자입니다. 지금 제가 지금 영상을 지금 담고 있는데요. 이곳이 어디냐면 신봉동에서 이제 외식타운을 들어가는 길입니다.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예상을 하기로는 신봉동에 만일 지하철이 들어오게 된다면 지금 방금 들어왔던 이 길, 그러니까 저 사거리가 되지 않을까, 거의 지금 저희들 예상이 맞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확실한 어떤 자료나 결과가 나기 전에 이렇게 함부로 말을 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상황상 또 이런 또 발언이 또 상당히 나중에는 또 어떤 문제가 될 소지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말씀을 안 하고, 일단 저기 제가 보여드렸던 저 지역에 지하철이 들어올 확률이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얘기를 해야 쉽겠죠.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가는 곳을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는 것은 뭐냐면, 제가 아까 들어왔던 그 지역은 서수지 IC에서 일직선으로 쭉 내려오자 길이 제일 좋았던 길이었고, 그쪽에는 이제 고등학교, 중학교들이 딱 몰렸기 때문에 학군이 좋아요. 지금 이 길은 이제 신봉동 외식타운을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. 신봉동 외식타운이라면 이제 수지 분들은 이제 좀 잘 아시죠? 이제 수지에는 또 마땅하게 이런 외식타운이 없다 보니까 이제 이쪽은 좀 인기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일단 길도 좀 좋고, 그리고 주차를 하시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, 네, 그런 이제 좀 지역이다 보니까 좀 상당히 좀 인기가 있습니다, 이 지역은. 그리고 꾸준하게 가치 상승이 올라가고 있어요. 이 지역이 옛날에는 400만 원이었었는데 또 금세 450만 원을 하고 있고, 또 조금 있으니까 벌써 또 500만 원이 됐고, 또 550이 됐습니다. 이렇게 지금 집가 상승이 계속 빠른 이유는 이제 이쪽이 투기조정지역에다가 물가 상승률의 3배 이상씩은 뛰기 때문에 나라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버렸죠. 1년 물가가 보통 이제 은행 이자인데 연 이자랑 똑같거든요. 그러면 쉽게 말해서 이 지역의 땅값이 연 이자보다 3배나 더 많이 뛰기 때문에 지금 이 지역이 그렇게 묶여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서 바로 제가 이제 좌회전 할 건데, 여기가 이제 그 CN아트힐이라는 현장이었었어요. 네, 나름 인기는 좀 있었습니다. 네. 벌써 다 지었고 이제 입주만 남았는데, 뭐 거의 뭐 저렴했죠. 뭐 5억대라는 가격이는 이제 뭐 대부분 옵션이 빠진 가격이었지만 하여튼 뭐 출발은 한 6억 7억 뭐 이렇게 해요. 뭐 하여튼 그런 타운하우스인데 좀 저렇게 동간도 좀 많이 좀 붙어 있고 좀 그렇네요. 예. 근데 참고로 저는 저기 하나도 안 팔았습니다. 네, 아예 광고도 안 했고. 하여튼 이제 이 지역은 지금 올라가는 여기가 신봉동 교수마을이에요. 제가 오늘은 이 진입성을 자꾸 물어보시길래 진입성을 제가 직접 이렇게 찍어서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요. 자, 이렇게 지금 차단기가 있죠. 자, 차단기가 있고 왼쪽에 집들, 오른쪽에 집들, 네, 한번 쭉 한번 보세요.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. 네, 지금 이 경사도는 뭐 가파르다고도 할 수 없고 완만하다고는 할 수 없이, 하지만 운전을 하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네, 이쪽 교수마을에서는 보통 이제 집들이 이렇게 보면 저렇게 좀 지어요. 개인주택으로 저렇게 잘들 짓죠. 뭐 이쪽에 그때 안기부 국장님도 이쪽에 사셨고, 그리고 마을 전체가 좀 조용한 곳이고, 네, 보안도 잘 돼 있고. 지금 이제 이 현장은 빌레트 현장입니다. 제가 이제 설명 한 번씩 해드리던 그 빌레트 현장이고, 여기는 이제 2단지로 올라가는 길이에요. 네, 이렇게 이제 2단지를 올라가는 길이고, 지금 2단지를 요 길이 참 이쁘죠. 네, 녹색으로 잘 돼 있고, 여기가 이제 교수마을 2단지인데, 여기 2단지를 또 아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. 네, 이쪽이 사실은 이제 2단지입니다. 이렇게 집들이 있고, 이제 여기는 제 지금 블로그 물건에도 나와 있죠. 목마 스튜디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는 지금 매물로 나와 있어요. 네, 여기 아드님이 유명한 이제 테니스 선수인데 그 뒷바라지를 하시려고 이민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파시는 상황이죠. 네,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기는 2단지고, 뭐 2단지는 이제 많이 와 보시지를 않아서 이제 좀 이쪽을 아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. 네, 대부분 이제 1단지까지만 알고 2단지들은 잘 모르시는데, 제가 오늘은 이제 2단지까지 이렇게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는 건, 신봉동에도 아직은 구석구석이 뭐 좋은 현장, 좋은 자리, 뭐 조용한 곳, 뭐 이런 것이 많다는 또 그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진입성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뭐 이렇게 지금 다 한번 전체적으로 지금 한번 윤곽을 잡아서 찍습니다. 네, 저기 한번 view 한번 보십시오. 네, 저기가 이제 삼성 쉐르빌하고 신봉동 쪽인데 이쪽에서 보시는 view가 이런 view가 나와요. 네, 저 멀리까지 싹 보이죠? 참, view 좋습니다. 네, 여기가 그래서 교수마을이라고 또 유명하죠. 네, 뭐 여기는 내비를 찍으시면 지금 이 지역은 서울대 교수마을 이렇게 정확하게 내비가 나와요. 네, 이제 저희들이 지명을 부를 때 뭐 고기동 교수마을, 뭐 신봉동 교수마을 이러지만 대중들한테 알려진 건 고기동 교수마을이 더 알려진 것 같지만 여기는 정식 이름이 아예 서울대 교수마을이라고 그 S대 하셨던 분들이 이제 처음에 이사를 와셨나 봐요, 이쪽에. 네, 그래서 완전 정착이 돼 있는 지금 여기가 신봉 빌레트 분양 현장입니다. 여기 본부장님도 참 각별하신 분이 지금 여기 맡아서 하고 계시는데, 상당히 지금 성공리에 들어오시자마자 성공리에 분양을 잘 해서 거의 다 이제 또 소진됐어요, 벌써. 지금 1, 2차 같은 경우는 거의 물건이 몇 개 안 남았을 정도로 거의 다 지금 소진되어 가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오늘은 이 현장을 좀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건, 여기 가격은 평당 이제 한 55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어요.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오늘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550만 원이 좀 비싼 거 아닌가요? 뭐 이렇게 물어보시던데, 그게 절대 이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. 왜 비싼 가격이 아니냐면, 이 현장은 현재 벙커 주차장까지 다 만들어 드려요. 예, 토목 공사 다 해드리고 벙커 주차장을 만들어 드리고, 그리고 이제 대중들이 이제 요걸 잘 모르시는데 이런 임야에 집을 짓게 되면 대부분 개발 분담금이 나와요. 근데 그걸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는데, 여기는 그 개발 분담금까지 다 내주는 가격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 내가 땅을 임야를 사서 기초 토목공사를 하는데 평당 50에서 80 정도 들어가고, 또 개발 분담금을 또 내야 되고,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되리어 550만 원에 다 해결이 되는 게 더 좀 어떻게 보면 경제적일 수도 있고 뭐 또 좀 머리는 덜 아파요. 그래서 아예 여기는 집을 이렇게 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이제 토목부터 벙커 주차장까지만 그렇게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집을 지시는 건 각자의 이제 취향에 맞게 뭐 지시는 건데, 뭐 요즘은 건축 자재들도 좋고, 그리고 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포텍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수, 그 다음에 뭐 저 신우건설 등등 뭐 이쪽에서는 유명한 그리고 괜찮은 시공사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시공사들은 얼마든지 붙여드릴 수가 있어서 그 컨택은 스스로들 이제 하시는 거죠. 그 컨택 하셔서 이렇게 보시고, 이제 토목공사가 다 되어 있는 땅에서 집 짓기라는 건 상당히 좋아요. 뭐 언제든지 뭐 집을 짓는데 리즈가 없기 때문에 우리 집 매도를 하는데도 급한 마음 없이 천천히 집을 매도를 하실 수도 있고, 그래서 조건이 좀 뭐 좋죠. 여기는 어떤 시간에 쫓기듯이 뭐 집을 언제 꼭 지어야 되고 막 이런 그게 없어서 일단 부담감은 또 작습니다. 그리고 땅에 대한 대출도 미리 좀 뽑아놨기 때문에 뭐 이제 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뭐 대출 나와 있는 거 승계만 받으셔서 명의 취득하시고, 그리고 토지는 집으로 안 들어가시는 거는 아시죠? 그래서 집을 다 짓고 준공까지 떨어져야지만 내가 집 보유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일시적 이주택 이런 대상에서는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. 또 그런 거는 저희들이 또 컨설팅을 해 드리니까 뭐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해 주시면 저 이렇게 또 설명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오늘 들어오는 입지부터 시작해서 지금 신봉동 교수마을 빌레트 현장 제가 오늘 좀 이렇게 좀 보여드렸는데, 뭐 들어오는데 올라오는데 뭐 가파르다든가 이런 거 없었죠. 그리고 개발 호재도 제가 말씀드렸죠. 네, 아까 그쪽에 지하철이 들어올 것이고 바로 그 앞에 이제 3호에서 5,000세대를 짓습니다. 신봉 제2지구. 그리고 또 11 건설에서 3,000세대를 또 지어요. 그러면 그쪽에만 8,000세대가 들어오고, 바로 그 옆에로는 이제 학교들이 있는데 성서중학교라든가 성복고등학교 뭐 이쪽에 애들 다 공부 잘합니다. 저희 아들도 저기 성복고등학교 다니는데, 성복고등학교가 뭐 작년에도 서울대학교 뭐 4명인가 또 입학시키고 뭐 괜찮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쪽은 학세권 그리고 역세권이 다 이렇게 충족되어 있고, 게다가 이런 view에 이런 산세에서 산다는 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네, 뭐 언제든지 뭐 문의 주시고 연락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박차고 부장입니다.